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자, 오늘도 신규 상장 관련주들 장 초반에 강한 흐름 보여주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밀리기 시작하더니 오후장에는 하락 전환까지도 나타났던 상황이 됐었습니다. 제가 우리기술 투자를 사월 이일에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 심리적인 만원권 구간을 돌파하면서 위축되었던 수급이 재차 유입되고 만원을 넘어 틱당 가격이 오십 원으로 늘어나면서 상승세를 더 강하게 가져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은 거기에 이어서 두나무 관련주들의 하락에 대한 몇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두나무 관련주로는 한화투자증권 우선주가 작은 시총을 무기로 아주 가파른 급등세를 보였었습니다. 오늘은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내일 어떤 식으로 움직임이 이어질지 무척이나 궁금한데요. 우리기술투자와 에이티넘인베스트 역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매매거래 정지 예고를 받았던 오늘입니다. 하지만 두 종목 모두 이 거래일 전인 사월 오일 종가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야지 거래 정지가 되는데, 우리기술투자는 만 사천육백삼십 원 이상, 에이티넘인베스트는 팔천팔백육십이 원 이상 되어야 하지만 두 종목 모두 이하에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거래 정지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다만 오늘 상승세를 보여주었던 상황 속에서 이렇듯 하락으로 전환이 된 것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 거래 정지라는 부분이 영향을 주었다라고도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금일 두나무 관련주들의 하락에 대한 포인트, 첫 번째, 그간 너무 가파르게 나타난 상승, 그리고 두 번째, 대장격인 흐름을 보여주던 한화투자증권 우선주의 매매거래 정지로 이 고점이라는 인식이 투자자들에게 심어졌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추가적인 상승을 불러일으킬 이슈의 부재, 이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첫 번째 포인트인 너무도 가파른 상승이 아무래도 가장 큰 요인이 되겠지만 이후의 대응에 있어서 보다 세부적으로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두 번째와 세 번째 모두 함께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가파른 상승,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가상화폐, 즉 코인의 급증과 함께 가상화폐 거래소 수수료에 대한 관심도 증가와 코인베이스의 미증시 상장 이슈 등이 겹쳐지면서 업비트를 포함한 가상화폐 관련 및 두나무 상장 기대감에 따른 투심이 작용하면서 관련주들이 하나의 테마로서 다시금 강한 상승을 나타냈던 최근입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장 초반 두나무 관련주들의 상승 이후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다가 오후장 접어들면서 낙폭을 확대했었는데요. 그간의 상승에 대한 부담 및 거래정지라는 것도 염두에 둔 매물 출회가 나오면서 눌리는 흐름이 나와주었는데, 이 시기에 그랩 상장 이슈가 나오면서 디피씨가 급등, 기존 두나무 상장 관련 종목들로 쏠렸던 수급이 디피씨로 이동을 하면서 디피씨의 경우는 금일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동시에 상한가 안착을 하면서 이 일부 수급이 두나무 관련 종목들로 돌아오면서 반등세를 장 막판에 연출을 했는데요. 그랩 상장 이슈로 인해서 신규 상장에 대한 관심도 자체는 유지가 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지만, 반대로 테마 순환이 돌면서 기존 상승을 이어오던 이 수급적인 요인이 줄어들었다라는 단점도 함께 공존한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두나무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재료 자체는 유지될지언정 당장의 테마성 수급 순환으로 인해 한 차례 쉬어가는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겠고, 기존 대장격이었던 한화투자증권 우선주가 거래정지가 풀리는 내일 어떤 흐름을 보여주느냐가 우리기술투자, 에이티넘인베스트 등 후발주들의 주가 방향을 결정 지을 것입니다. 두나무라는 긍정적인 재료는 여전히 살아있지만 기대감으로 인한 선반영 역시 강했던 만큼 추가 상승을 향해 가는 과정 속에서 조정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추세를 지켜주는 선에서의 조정이냐 아니면 추세가 꺾이는 강한 조정이냐 정도를 보시면서 현명한 대응을 통해 수익을 챙기셔야 하겠습니다. 게다가 금일 비트코인을 비롯한 코인 시장 전체적인 조정 역시 이 흐름 자체가 좀 이어지는지가 중요한 만큼 막연한 상승, 낙관적인 시각보다는 중간중간 변수를 세심하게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희 주식대가 홍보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이십구일 금호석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스윙 포트였기 때문에 다른 종목에 비해서 비중을 조금 더 실으면서 진행을 했던 종목이고요. 약 십 퍼센트가량 수익 실현을 잡았던 종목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늦게 매수를 진행하시면서 수익률 자체는 십 퍼센트에 미치지는 못했지만 비중 자체가 장기성 종목에 비해서는 훨씬 더 실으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수익 금액적인 부분 상당히 가져가셨고요. 삼십일 일 단타로 이제 십 퍼센트가량 정다운이라는 종목으로 수익 실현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일일 우리기술투자 시초가 매매로 진행하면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문배철강 종목 장중 드리면서 사 퍼센트가량 수익 실현을 잡아드렸습니다.
저희 주식대가는 장중 실시간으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추천주 리딩을 진행하면서 오전 오후 라이브 방송과 카카오톡 채팅을 통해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주식 투자가 본인의 생각과는 달리 쉽지 않으셨다면 자그마한 변화를 줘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아래 번호로 신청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대가는 시장에 이슈화되는 여러 종목들과 그날그날의 시장에 대한 분석과 전망 등 매일 영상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 편하게 영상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추가로 영상 설명해 보시면 무료 정보방이라고 해서 링크 걸어드린 것이 있는데 이 링크를 누르시면 텔레그램 메신저 저희 주식대가 정보방으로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장중 실시간으로 뉴스와 이슈거리들을 올려드리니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놓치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